최근 강아지 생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과연 강아지 생식은 안전한 걸까요? 강아지 생식이란? 강아지 생식이란 반려견에게 강아지 생식은 사료 대신 고기, 생선, 계란, 야채 등을 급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생식이 반려견의 건강에 좋다는 주장이 많이 있지만 몇 가지 위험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이제 생식의 장단점을 알아보고 안전하게 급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강아지 생식의 장점은? 강아지 생식의 장점 첫 번째는 건강 개선 효과. 자연 그대로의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어 면역력이 강화되고 알러지 반응이 감소하며 소화 기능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또 피부질환, 관절질환, 신장질환 등의 만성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입맛 향상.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하여 맛과 향을 높일 수 있으므로 강아지의 입맛을 돋우고 식사 시간을 즐겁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체중 조절. 생식은 칼로리 함량이 낮고 포만감이 높아 체중 조절이 용이합니다. 또 체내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여 디톡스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은 치아 건강 증진. 딱딱한 뼈나 연골을 함께 급여하면 치아 표면이 깨끗하게 닦이고 치석이 쌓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의사항들을 알려드릴게요. 강아지 생식 부작용 및 주의사항은? 먼저 위생 문제가 있는데요. 재료의 신선도와 위생 상태가 매우 중요한데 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식중독 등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날고기를 급여할 경우 기생충 감염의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구충제를 복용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생식으로만 하다 보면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기 어려워 영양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개체마다 영양소 요구량이 다르므로 이를 고려하여 식단을 구성해야 합니다. 아이가 특정 식재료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으니 처음 생식을 시작할 때는 소량씩 급여하며 알레르기 반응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안전한 생식 실천을 위한 방법은? 생식을 급여하기 전에는 반드시 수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여 반려견의 건강 상태와 나이, 체중 등을 고려한 식단을 구성해야 합니다. 안전한 생식 실천을 위한 가장 기본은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가능하다면 유기농 또는 친환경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재료가 준비되었다면 재료의 손질과 보관에도 신경 써주셔야 하는데요. 육류의 경우 내장류는 기생충 감염의 우려가 있으므로 반드시 제거하고 깨끗하게 세척한 후 냉동 보관합니다. 채소류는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제거한 후 냉장 보관합니다. 처음 생식을 시작할 때는 반려견의 소화기관이 적응할 수 있도록 기존 사료와 섞어 급여하며 점차 생식의 비율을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강아지 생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생식 전환 여부는 오늘 알려드린 장단점 잘 비교하신 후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